전무님 말씀 들으면 전무님은 항상 성공만 하셨을 것 같거든요.
아, 예.
<laughs> 근데 뭐 책에도 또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투자 실패 사례도 말씀하시고 하셨는데, 전무님이 겪었던 투자 실패 경험들 말씀해 주시면서, 왜냐면 우리 또 개인 투자는 많이 실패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때 어떻게 그런 상황들을 뭘 배울 것이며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제가 실패 사례 아무리 말씀드려도 내가 직접 겪는 그 실패만큼은 이렇게 와닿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의 이제 재테크 스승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 가지 저랑 이래 얘기하면서 세이가 이거는 절대 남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 우리는 피 흘리면서 이거 깨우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책이랑 제가 얼마 전에 뭐 찍었던 뭐 동영상 이런 데서는 거의 그 노하우를 거의 다 이제 말씀을 드려놨는데, 지금 투자를 하시면서 올해 작년부터 들어와서 올해 설사 조금 실패를 하시고 손해 보셨다 하더라도 그런 과정을 다 겪어야 저의 재테크 스승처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조금 뭐 손해 나셨다고 해서 너무 마음 상해 하지는 마시고요.
네.
모든 고수들은 다 엄청난 실패를 겪었다.
네.
그리고 특히나 몇백억의 그런 투자 수익을 낸 고수들은요, 거의 다 마포대교 한 번씩 갔다 왔대요. 예. 그 정도 겪고 강하게 리바운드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실패가 큰 자산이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주 많습니다. 뭐 한두 개가 아니죠.
네.
제가 성장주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뭐 사이클은 어떻게 해야 되고, 쇠퇴하는 기업들 쳐다도 보면 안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은 다 제가 다 거기서 터져봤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파생 상품도 옵션 같은 경우에 매수 포지션보다는 오히려 옵션을 매도하는 포지션이 돈 벌기는 좋은데, 매도 포지션은 한 번씩 변동성이 확 커지면서 한 방에 또 다 날아가거든요.
네. 네.
그걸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거를 계속 찾다 보니까 풋콜 ratio도 발견하게 되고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배우시는 단계일 거니까, 네, 아까 성장주 투자할 때 저번 주에 그 주식을 한 6, 7년 한 30대 그런 동생이었는데 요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장주를 이제 매매를 할 때 좀 공감을 빨리 해서 매매한대요.
네.
하고 팔고 싶잖아요. 팔고 싶은데 그걸 이제 분할해서 파는데 마지막 10주는 남겨놓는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서 그걸 기념주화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무슨 뭐 에코프로, L&F 이런 거 뭐 450% 지금 600% 수익 났는데 이제 기념주화로 10주 갖고 있던 게, 근데 그거 참 좋은 방법이다.
열주 남겨놓고, 음,
그 기념주화로 남겨놓은 주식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서, 아, 성장주는 한번 투자하면 이렇게 400%, 500% 먹고 나오는 거구나라는 걸 이제 본인은 배운 거예요.
음, 네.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또 저는 그런 얘기도 합니다. 계좌를 두 개를 해놓고 엄청 팔고 싶잖아요.
음, 네.
엄청 팔고 싶으면 똑같이 10주, 10주 샀어도 이 계좌만 트레이딩을 해보고 이 계좌는 냅둬보라는 거죠.
음, 음. 안 보는 거야? 아,
<laughs> 냅둬보면 어느 계좌 수익률이 더 좋은지 이제 나중에 알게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또 깨닫게 되는 거죠.
음, 네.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실제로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 전무님은 어떻게 주식 투자 공부를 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더불어서 이제 뭐 직장인 투자도 많이 있잖아요.
예.
이제 이런 일반 개미 투자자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 것인지 한번 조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약간 이 주식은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펀드 매니저들 보면 제가 두 가지를 한번 해보거든요. 포카를 같이 한번 쳐보고요.
아,
<laughs> 포카를 쳐보면, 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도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음,
제가 우리 펀드 매니저들, 아, 펀드 운용을 맡겨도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을 할 때 포카를 쳐보든지 포카 안 치는 선수들은 이제 골프를 데리고 나가보든지 합니다.
네, 네.
저는 포카 되게 잘 못 치는 사람이에요.
음,
못 치는 사람인데 웬만한 포카판 가면 돈을 잃지 않는다는 자신감은 있어요.
어, 어.
왜냐하면 세 가지만 지키면 되거든요.
뭐죠?
네.
<laughs> 엄청난 노하우인데?
<laughs> 이거 배워서 한 판 치러 가시려고.
<laughs> 아, 그러다 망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예. 포카를 칠 때 저는 우리 매니저들이 과연 확률 배팅을 하는가 아닌가를 봐요.
음,
네. One pair, two pair, 아까 여러 가지 있다 했잖아요.
예.
예, two pair 중에서도 에이스를 들고 있는 two pair, 그리고 이제 트리플이라고 하는 거 있고, 그죠?
음, 음.
스트레이트 뭐 쭉 있는데, 다 보면 확률이 있잖아요.
네.
확률 배팅을 하는지 아니면 가끔씩 보면 요행을 바라는 뻥카를 많이 치는 후배가 있어요.
음. 음.
One pair를 깔아놓고 마치 안에 똑같은 거 한 세 장 들고 있는 것처럼 풀 하우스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어.
집을 들고 있는 것처럼 막 뻥카를 치죠. 그런 매니저들은 제가 이래 보면 아, 얘는 펀드 맡기면 안 되겠다.
음.
예. 확률에 근거한 배팅을 할 줄 아는지 보는 거고요.
음.
그럼 두 번째, 아니 그러면 옆에 족보라고 있잖아요. 족보 딱 놔놓고 스트레이트면 내가 얼마 들어가고 플러시를 잡았을 때는 내가 얼마 투자 들어가고 풀 하우스를 잡으면 올인이고, 자, 이렇게 하면 돈을 따느냐? 그렇게 해도 돈 못 따요.
음. 상대적이니까 그런 거예요?
오, 예, 제가 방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예. 예. 음.
상대적이거든요. 내가 플러시를 잡았어요. 플러시만 잡아도 포카판에서 거의 뭐 승률이 80%가 넘어요.
웬만하면 좀 이기는 편이죠. 예. 예, 예.
넘는데 상대가 이제 <laughs> 4카드를 갖고 있거나 풀 하우스를 갖고 있으면 그죠.
풀하우스 뭐.
아니 내 패가 플러시인 거 뻔히 아는데도 저쪽에서 뭐 계속 레이즈 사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얘가 이 판의 흐름을 읽는지를 제가 봐요.
음, 음. 기회인지 진짜 어마어마한 위기인지.
예.
<laughs>
기회인 것처럼 보이는데 어마어마한 위기에 빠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포카판에서 돈을 잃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한 끗 차이로 자꾸만 밀리는 사람이 돈을 잃는다 그러잖아요.
음.
내가 플러시를 잡으면 꼭 제가 풀 하우스 잡고 스트레이트를 잡으면 제가 플러시 잡아서 오늘 돈 잃었다 이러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선수인가 아니면 내 패만 보고
예.
하는 선수인가. 그러면 이게 주식으로 따지면요. 아, 나는 이 주식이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주식만 고집을 부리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트렌드가 형성되고 있는지를 그런 걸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성격이. 그러면 이제 그런 성격의 소유자도 위험해요. 플러시를 잡고 나는 이게 정말 좋은 패다, 확률이 80% 이상입니다 하면서 올인을 했다가 죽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 위험 때문에. 그러면 왜 이런 걸 보는 게 중요한가라고 하면요. 성장주가 한 번씩 큰 위기에 빠질 때는 그 개별 기업의 무슨 성장 모멘텀, 예를 들면 이제 신약 개발 회사가 임상 3상에서 실패했어요.
네.
그러면 박살나죠. 그런 리스크 말고 상대적 매력도라 했잖아요.
네.
바이오가 가는데 갑자기 최근에 메타버스라고 해서 게임주들이 올라오니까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힘이 없죠.
네. 음.
만약에 메타버스라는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에 대한 성장 스토리가 없었으면 이번에 대형주들이 못 가면 또 바이오가 올라왔을 거예요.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판때기에서 사람들의 케인즈가 얘기했듯이 주식 투자는 미인이다.
미인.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미인을 고집하는지를 제가 보는 거예요.
음.
아, 내 고집이 너무 심한 매니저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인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미인만 고집하는지 아닌지.
예, 그런 매니저한테도 아, 이 매니저는 돈을 맡기면 펀드를 운용하게 하면 안 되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하긴 어디가 돈을 가면 어느 돈이 안 가고 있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업에 대한 공부, 그리고 기업에 대한 변동성에 대한 공부, 그리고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게 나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나에 대한 공부.
그리고 대중들에 대한 공부.
음.
그래서 저는 옛날에는 역사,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제일 싫어했던 과목이 국사랑 세계사예요.
음.
그때는 너무나 싫었던 게, 아니 1500년도에 있었던 이 일과 저기 유럽에 있었던 일과 그 복이 나오잖아요.
네.
<laughs> 시대가 다른 거 하나 고르세요.
맞습니다.
막. 아, 이런 거 너무 싫은 거예요.
예, 그런 문제 나오죠.
<laughs> 그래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역사, 세계사 뭐 이런 거 좀 싫어했다가 요즘은 이제 역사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역사는 반복되고 주식시장이 이 경제랑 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전쟁을 안 할 뿐이지 경제 전쟁이 이루어지는 곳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똑같아요. 과거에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 전에 임진왜란 때에 일어났던 일들이 주식시장에서 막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역사에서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의 어떤 행동 패턴을 좀 읽을 수가 있어요.
음.
나에 대한 공부, 이 대중들에 대한 공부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철학이 재밌어지고 역사가 재밌어졌어요.
네. 네.
그래서 아, 예전에 주식의 대가들이 인문학 서적을 많이 읽어라 한 이유를 알겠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모든 게 이 밸런스가 맞춰졌을 때 주식 투자에서 소위 말하는 어떤 그 도를 깨닫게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기업에 대한 공부, 기업의 변동성에 대한 공부, 나와 대중들 심리에 대한 공부.
음.
예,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반드시 좋은 슈퍼개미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전무님, 전무님의 지혜를 이렇게 아낌없이 나눠줘서 감사하고요. 방송은 한계가 있으니까 투자의 본질 책 꼭 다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오늘 전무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